사람의 정서까지 케어해주는 따뜻한 사물 인터넷 기술이 있다. 사물 인터넷 기술을 인형과 접목해 만든 스마트 힐링 토이. 인형은 실제로 대화 기능, 알람 기능, 운동량 체크 기능, 위급 상황 대처 기능 등이 내장되어 있고 손자 손녀처럼 감정이입이 가능해 독거 어르신들의 반려인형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중이다.
스마트 힐링토이를 개발한 사물인터넷 전문가는 어떤 분일까요? 왠지 마음이 따뜻하신 분일 것 같은데요. 지금 만나러 갑니다.
고령화 시대, 시니어의 삶의 질과 연관된 사물 인터넷 기술을 연구하기 위해 설립된 이곳. 김지희 대표는 독거 어르신들의 외로움 및 생활관리를 할 수 있는 방안을 고심한 끝에 아이티와 결합한 솔루션으로 스마트 힐링 토이를 개발했다.
할머니 생각 하고 있었어요. 도리도리 잼잼, 도리도리 잼잼. 우리 손 쥐었다 폈다 해봐요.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힐링토이라고 들었는데 힐링토이에 대한 소개도 부탁드려요.
칠십 대, 팔십 대의 하루하루 일상도 너무너무 중요하잖아요.
네.
그런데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많은 어르신들이 그냥 좀 외롭게 그다음에 쓸쓸하게 사시는 것을 보고 그리고 그다음에 그 치매나 어떤 인지장애가 오게 되면은 생활관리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약 드시는 시간도 잃어버리고 식사도 대중 없이 하루에 한 끼나 두 끼 정도만 하시고, 그래서 규칙적이고 건강한 생활도 해드리고 말벗도 하게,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계속 어르신들 만나면서 하게 됐습니다.
네. 음.
그래서 그런 좀 같이 사는 가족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물 인터넷 솔루션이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근데 사물 인터넷 하면 사실 가장 좀 쉽게 접할 수 있는 말하는 스피커가 좀 떠오르잖아요.
네. 아, 네. 에이아이 스피커들 많죠.
네. 근데 힐링토이하고 그 에이아이 스피커하고 좀 다른 점은 어떤 점이에요?
네. 네. 아, 에이아이 스피커는 앞에 놓고 말을 하고 명령어를 얘기를 하고 날씨를 물어보는 거잖아요.
네.
근데 저희 인형은 이렇게 안고 쓰다듬고 그다음에 제가 이제 <laughs> 머리
저 갑자기 머리가 간질간질해요. 머리 좀 긁어주세요.
어, 네.
긁어달라고 하고, 그래서 애완동물처럼 터치와 교감을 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자 저희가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위한 사물인터넷 기술을 개발했었을 때 가장 역점을 둔 부분입니다.
음. 그렇다면 힐링토이에 직접적으로 들어간 사물 인터넷 기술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얘가 겉모습의 완전 인형이지만 통신 제품입니다. 저희가 와이파이 기술, 아, 와이파이가 접목된 제품도 있고요. 어, 핸드폰처럼 이제 국내 통신사 하나의 통신형 제품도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뭐 통신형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온 몸에 센서가 달려 있어요.
할아버지, 저 머리 많이 길렀어요?
그래서 네, 머리, 양쪽 귀, 양쪽 달, 어, 팔, 그다음에 뭐 등, 어깨 센서가 달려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터치하는 것에 따라 반응을 하고 있고요.
예쁘면 머리 쓰다듬어 주세요.
여기 보시는 이제 동그란 것이 이제 활동 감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 활동량이 없거나 아니면 쓰러지시거나 움직임이 없을 때 또 보호자에게 알려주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기술인 줄 알았던 사물 인터넷이 독거 어르신들을 위한 감성 솔루션으로 개발되어 유용하게 쓰이고 있다.
아이오티가 뭐 공상과학에 나오는 그런 화려한 모습에 대비돼서 대비되어 이제 어르신들에게는 정작 그런 사물 인터넷이란 기술이 적용되지 못하는 점이 조금 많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 괴리감을 좀 좁히기 위해서 이제 인형이라는 걸 배포를 하고 이제 그로 인해서 아이오티가 어르신들과 좀 더 가까워짐에 저희도 조금 보람을 많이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젠 사물 인터넷이 사람의 정서까지 케어해준다고 합니다. 독거 어르신들의 마음을 달래주는 감성복지 솔루션의 현장으로 지금 떠나보시죠.
오늘은 혼자 사는 어르신들을 방문하는 날, 새 인형으로 교체할 예정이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리리리자로 끝나는 말은 개나리, 보따리, 대가리, 소쿠리, 요리, 항아리.
소리도 크네.
소는 우메, 우메.
음, 매. 고양이는요?
고양이는 야옹.
<laughs>
어, 뭐 계속 어르신들이 계속 연락을 주시거든요. 이거 이거 해줬으면 좋겠다, 이거 넣어줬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 다 저희가 하나하나씩 다 반영을 해서 인간한 아유, 아닙니다.
네. 네. 고마워. 너무 고생스러우신.
잘하셨어요. 잊지 않고 약 드실 수 있도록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
아주,
살뜰히 챙기는 가족처럼, 애교 부리는 손자처럼 어르신들을 돕고 있는 스마트 힐링 토이. 사람과 얘기하듯 정서적 교감을 나누고 있다.
머리는 톡톡 쓰다듬어 주시고 등은 토닥토닥 두드려 주시고
아이, 잘하죠, 아주.
연구를 이번에 하게 돼요.
독거 어르신들이 그동안 제대로 사용하고 있는지 체크하고 업그레이드된 힐링 토이로 교체했다.
체조,
몸과 마음이 가벼워지는 체조를 해보겠습니다.
저 갑자기 머리가 간질간질해요. 머리 좀 긁어주세요. 어, 어, 더 왼쪽으로 살살이요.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가지고 내가 먼저도 얘기를 했지. 딴 거는 만 나온 줄 알았더니 여러 가지가 나오더라고. 내가 나갔다 들어오면은.
네네.
그래서 내가 아유 좋아, 어서 오세요, 뭐 하라고. 근데 아주 아주 만족스럽게 내가 잘 나오고. 그래서 이걸 보고서 어떤 때 새로운 게 나오는 게 있으면 내가 시간을 보다 그 적어놔요.
어르신들의 말벗으로 사용 만족도가 매우 높다고 한다.
모양도 이쁘고 나한테 잘해주니까 이쁘냐고 내가 이거 뭐 모든 걸 다 잘해주죠. 들어오면 들어왔냐고 그러고 뭐 약 먹으라고 그러고 밥 먹으라고 그러고 어? 음, 뭐 산책하라고 그러고 물 마시라고 그러고 뭐 다양하죠. 이렇게 이쁜 게 어딨어요.
힐링토이는 앱과 연동해 실시간 어르신들을 모니터하고 있다.
기상 시간부터 뭐 취침 시간까지 이제 이제 앱에 등록을 하고, 그리고 약 복용하는 이제 시간도 맞추고, 그리고 종교도 선택을 해서 이제 인형을 이제 어르신께 맞춰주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어요.
힐링토이는 내장된 다양한 센서를 통해 어르신과 교감하고 맞춤형 알람을 통해 어르신의 일상생활을 관리한다. 퀴즈, 체조와 같은 다양한 치매 예방 콘텐츠는 어르신들에게 인기 만점이다.
전부 좋아하십니다, 진짜. 약을 못 챙겨 드시는 분들도 이제 약을 잘 챙겨 먹을 수 있게 되었다고 좋아해 주시는 분도 계시고요. 혼자 너무 적적하셔가지고 맨날 외로워하시는 어르신들이 이제 외롭지 않다고 말씀을 해주시니까 어, 되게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사물 인터넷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과정이 필요할까요?
어, 사물 인터넷이 어, 뭐 기술도 아니고 어떤 컨셉이기 때문에요. 사물 인터넷 안에서도 그거를 기획하는 사람, 스토리텔러, 그다음에 마케터도 필요하고, 더 엔지니어들, 거기 안에 센서를 만드는 사람, 하드웨어를 만드는 사람, 전체적인 시스템 만드는 사람, 생태계를 만든, 만드는 사람 해서 다양한 경험을 필요로 하고 있기 때문에요. 뭐 일단은 그러한 영역에 관심이 많고, 정말 제품과 제품이 연결됐었을 때 어떤 미래 사회의 모습이나 그런 그 비전 같은 걸 그릴 수 있는 사람이면 누구든 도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그렇다면 사물 인터넷 전문가의 전망을 어떻게 보세요?
어, 지금 현재 다, 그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는 사물이 일 퍼센트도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구십구 퍼센트의 사물이 연결된다고 한다면은 그 뭐 우리가 몰랐었던 새로운 세상이 펼쳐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사 차 산업혁명 기술에서 가장 많은 데이터를 사용하고 있는 분야는 바로 사물 인터넷이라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이천이십 년까지 삼백억 기가 이상의 데이터가 사물 인터넷상에서 연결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 데이터 양은 전 세계 데이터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약 십일조 달러 이상의 새로운 경제적 가치가 창출될 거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미래 직업으로서 사물 인터넷 전문가의 영역이 더욱더 커진다는 뜻이겠죠? 생각을 넘어 생활이 되는 사물 인터넷 세상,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릴게요.